이름 석자는 빙둔둔이요. 그 성씨 빙은 얼음으로 순수함과 강인함을 뜻하고 이름 둔둔은 건강하고 활발한 어린아이를 뜻하는 중국의 대표동물 판다 빙둔둔이올시다. 무한한 가능성의 미래기술과 세계의 연결성을 표현한 흡사 우주복 같기도 한 전신보호 얼음옷까지. 이처럼 올림픽의 마스코트들은 각 나라의 전통 그리고 그들이 지향하는 올림픽의 정신을 한눈에 보여주는 대표 얼굴인데요. 올림픽이 개최될 때마다 세계의 주목을 받는 마스코트, 올림픽의 얼굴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. 그렇다면 올림픽 마스코트는 언제부터 왜 우리와 함께하게 된 걸까요? 그 히스토리를 짧고 굵게 설명해드리겠습니다. Let's get it! 첫 마스코트는 천구백육십팔 년 제십 회 그르노블 동계올림픽에서 등장합니다. 하계 동계올림픽을 통틀어 처음으로 마스코트가 탄생한 순간인데요. 아쉽게도 이때까지는 올림픽 공식 홍보대행사가 선정한 비공식 마스코트였다고 합니다. 유니크한 몸에 귀여운 얼굴이 스키까지 타고 있네요. 놀라운 사실은 이 마스코트는 디자이너가 무려 하룻밤 만에 완성한 작품이라고 합니다. 그렇게 사 년이 지났지만 아쉽게도 칠십이 년 삿포로 동계올림픽에서는 마스코트를 채택하지 않았다고 하네요. 그러나 이후로부터 본격적으로 다양한 마스코트들이 등장합니다. 천구백칠십육 년 인스부르크 동계올림픽 슈니만이 첫 인사를 합니다. 독일어로 눈사람이라는 뜻의 슈니만은 상업적으로 성공한 마스코트였는데요. 티셔츠, 인형, 장난감, 행사, 인기 인형 탈까지. 어떤 슈니만은 하키스틱을 들기도 하고 또 다른 슈니만은 스키와 부츠를 들기도 하며 무한 변신을 추구했다고 합니다. 그 결과 천구백칠십육 년 이후 올림픽 마스코트들은 다양한 종목과 포즈, 디자인 등으로 선보이는 것이 보편적이게 되었다고 하네요. 이후 천구백팔십 년 레이크 플래시드 동계올림픽의 너구리 로니, 천구백팔십사 년 사라예보 동계올림픽의 아기 늑대 부코르지나, 천구백팔십팔 년 캘거리 동계올림픽 처음으로 하나가 아닌 한 쌍의 마스코트가 등장합니다. 쌍둥이 아기 북극곰 남매 하이디와 하우디인데요. 이 이름은 시민심사위원단이 무려 칠천 개의 후보작 중에 선정한 결과라고 하네요. 그리고 이어지는 천구백구십이 년 알베르빌 동계올림픽 마스코트였던 눈도깨비 마법사 마지크는 최초의 동물이 아닌 마스코트였는데요. 마지크는 특별하게도 칠천구백이십사 명의 자원봉사자들을 교육하기 위한 컴퓨터 시스템의 다양한 모듈과 게임에 등장해 선생님의 역할도 수행했다고 합니다. 추억 속 윈도우 마법사가 갑자기 떠오르는 건 왜일까요? 이어 천구백구십사 년 릴레함메르의 하콘과 크리스틴, 천구백구십팔 년 나가노의 올빼미들 스키, 노키, 레키, 츠키, 줄여서 스노우레츠, 이천이 년 솔트레이크 시티의 파우더, 카퍼, 콜, 이천육 년 토리노의 눈과 얼음 네베와 글리츠, 이천십 년 밴쿠버의 신화 속 동물들 콰치와 미가, 이천십사 년 소치의 레오파드 하레 폴라베어, 그리고 우리에게 가장 익숙한 바로 그 얼굴 이천십팔 년 평창올림픽의 백호 수호랑까지. 여기서 궁금증 하나, 제 말을 놓치지 않고 들으신 분들이라면 뭔가 이상한 점을 하나 찾으셨을 텐데요. 천구백구십이 년 알베르빌 동계올림픽 이후 구십육 년이 아닌 천구백구십사 년이라니? 그 이유는 아이오씨가 동계와 하계올림픽이 모두 사랑받을 수 있도록 개최연도를 이 년 단위로 분산하기로 결정했기 때문이랍니다. 그리고 그 시작이 바로 천구백구십사 년 릴레함메르 동계올림픽이었던 거죠. 그리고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할 친구들, 바로 패럴림픽 마스코트들입니다. 수호랑과 함께 손을 꼭 잡은 채 등장했던 귀여움 그 자체, 반다비 모두 기억하시죠? 올해 빙둔둔과 함께하는 파트너는 바로 중국의 호롱을 닮은 쉐롱롱입니다. 이처럼 동계올림픽의 역사와 나란히 함께해온 전세계인의 친구 마스코트, 여러분은 어떤 마스코트가 가장 귀엽다고 생각하시나요? 댓글로 남겨주세요. 그렇다면 전 이제 개막식 중계를 보러 이만.